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에서 꼭 방문해야 할 여행지 TOP 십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일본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도쿄는 일본의 수도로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매력을 지닌 도시입니다. 스카이트리, 시부야, 아사쿠사와 같은 명소와 더불어 맛있는 음식과 쇼핑 천국입니다. 교토는 일본의 옛 수도로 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기온, 후시미이나리 신사, 아라시야마 대나무숲 등에서 일본의 역사를 느껴보세요. 오사카는 활기찬 도시로 다이내믹한 먹거리와 관광 명소가 가득합니다. 오사카성, 도톤보리, 유니버설 스튜디오 Japan을 꼭 방문해보세요. 삿포로는 홋카이도의 중심 도시로 겨울에는 눈축제, 여름에는 맥주 축제가 열립니다. 오도리공원, 삿포로 맥주 박물관, 시로이 코이비토 파크를 추천합니다. 후쿠오카는 일본 남부의 중심 도시로 맛있는 라멘과 야타이 포장마차로 유명합니다. 후쿠오카 타워, 다자이후 텐만구, 캐널시티를 방문해보세요. 나고야는 일본 중부에 위치한 도시로 도요타 산업기술기념관, 나고야 성, 오스시장 등이 유명합니다. 나고야의 독특한 먹거리도 즐겨보세요. 히로시마는 평화와 역사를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원폭돔, 평화기념공원, 이츠쿠시마 신사 미야지마를 방문해보세요. 나하는 오키나와의 중심 도시로 아름다운 해변과 독특한 문화가 특징입니다. 슈리성 추라우미 수족관, 고쿠사이 거리에서 오키나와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고베는 아름다운 항구 도시로 고베 비프와 야경이 유명합니다. 고베 포트타워, 아리마 온천, 고베 하버랜드를 방문해보세요. 나가사키는 일본의 역사와 외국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도시입니다. 클로버 가든, 나가사키 평화공원, 하우스텐보스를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일본에서 꼭 가봐야 할 여행지 TOP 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일본의 다양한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